일단 해보긴 해보는데 빡세더만. 저희는 춤추는 멤버들은 이렇게 보고 카메라 방에 있는 거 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겼는데 봐봐요. 잘생겼네.
진짜. 노래하는 애만 아니면 춤추는 애 멤버 전체.
아, 답 없네.
린노 씨는 그만 좀 만지세요.
뭐요? 제가 뭐 했는데요?
사람을
거기서 그렇게 찍으면 어떡해요?
아니요, 진짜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뒤집어봐요. 뒤집어줘요?
아니요.
뒤집어봐요 빨리.
아, 왜요?
빨리 뒤집어봐요. 어떻게 나오나 보게.
아니요, 잘 나오고 있다니까요.
에휴, 후 할 때 갈아봐봐.
싫어.
그 정도로 못 해주는 거야?
받을 수 있겠어? 아, 더러워.
너무해.
맛있어요?
해줘. 한 번 할 수 있잖아.
<laughs>
너무하네 멤버들끼리 그 참. 여기까지만 할게. 응? 아이고. 아니 이건 아니지.
왜?
손톱을 깨물어.
형 입에서 이불 젖들려고 했잖아 형이랑 방금.
입에서 입은 야 손에 세균이 더 많다 그랬어. 그래 안 그래?
그건 하지.
<laughs>
私はうさぎです。
私はハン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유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내 잘못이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내 심장은 끌 수 없어.
올 때마다 형은 저한테 말을 그냥 안 하고 제 침대에 누워 있어요. 그냥 옆에. 그냥 옆에 누워 있어요. 그래 안 그래?
그렇다 치자. 카메라야 카메라야, 우리 둘 중에 누가 더 좋니? 안녕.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내가.
누가 더 나이가 많아 보이니?
저거 봐.
카메라야 밥 먹었니? 응? 배터리가 3개구나. 아주 좋은 자세야.
정말 점점 졸려와요.
안 돼요.
점점 졸려와요.
안 돼. 여기서 자면 죽어.
여기 아리 안 자거든요.
안 돼.
아리가 안 아니, 안 잔다.
자면 안 돼. 자면 안 돼. 쓰담쓰담.
말씀 시원.
고구.
쓰담 쓰담.
5 1 1 1 이렇게.
나를 쓰담쓰담 하지 말고 이렇게.
카메라 쓰담쓰담.
아니 카메라 말고 이렇게 있으면은 팬분들이 딱 보고서 가까이 딱 되면은 쌈쓰담 하는 느낌.
쓰담쓰담.
뭐 세수 시켜주세요. <laughs> 볼꼬집기. 이야. 안녕. 나 갑니다.
오케이. 하나, 김 묻었다 잘생김. 야, 맨날 내가 뭐라고 해도 승! 승질내지도 항상 잘 받아주고 진짜 태어나줘서 고맙다. 사랑한다. 민호 형.
무대 위와 무대 밑에 온도 차이가 정말 매력적인 샵이에요. 온도 차이가 정말 매력적인 샵이에요.
목에 빼세요.
좋으시죠?
네.
마사지 해드릴게요.
야, 잠시만.
원장님.
네, 왜요?
손등으로
손등으로.
시원하신가요?
자, MC들이 스톱을 외치면요, 정확하게 동작을 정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되고요.
5개 해주십니다.
5.
자, 바로 갈게요. 자, 일렬로 서주세요. 일렬로. 일렬로.
Stray Kids everywhere, all around the world. Stray Kids everywhere, all around the world.
우와, 뭐야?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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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런 거 좋지 않아? 이런 거 좋아.
누가 샀어?
내 거다.
야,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 와, 와, 취향 저격 진짜.
너를 생각하면서 샀어. 이거 조립형이야?
어, 나 조립형.
큰일 났다. 우리 방 큰일 났다.
한이 엉덩이. 뻥. 야.
아파.
아빠. 호. 호. 이민호.
아, 정인 오빠.
한이 어디 있어요?
진짜. 스테이크 먹자. 기분 좋으니까 스테이크 하나 먹자.
이게 그 뭐지? 뭔가 약간 달렸었는데 빼고 나서
사진 못 봤어? 못 봤어. 뭐야, 사진 팩에서 뭐 이러고 있는 거 있는데 여기에 달려 있어.
맞아요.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끌려가.
어제 음악 방송에서? 깜짝 놀랐어.
음악 방송에서 이게 달려
있어. 네, 달리고 있어.
무대 위에 달려 있다니까?
아, 뭐야?
읽어도 되나?
어? 형이 준 건데 안 먹어?
뭐야, 버섯이야?
야, 이거 어떡해?
어, 버섯 진짜.
오, 맛있어, 그지?
잘 먹네 우리 한이.
음식을 남기면 안 되지.
너무 잔인해.
지성이 나방.
나만 바라방.
나만 바라봐.
진짜 맞죠?
아까 댓글 중에서 저희 너무 귀여워서 시험 공부를 못했대요.
아, 눕방! 눕방이 너무 귀여워서. 아유, 감사합니다. 네, 시험을 잘 봐야 됐었는데. 아유, 아깝다.
움직이지 말게나. <laughs> 아니야, 눈은 떠. 눈은 떠야지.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아, 눈을 마주쳐야지. 이리 와봐. 어?
자고로 애교는 약간 이런 맛이 있어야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지 마. <laughs> 왜 그런 짓을 해?
바보 퀴즈 푸는데 우리 머리를 다 썼나 보네.
맞아요. 지금 약간 야 힘들다 이거.
맞아요. 자,
진짜 스테이 분들께서 정말 우리 스테이들이 정말 그 함성과 엄청 많이 해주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스테이가 우리 되게 심심하고 그런 되게 잘 놀아줬어요.
맞아요.
타이밍도 큐.
오케이. 그 형이 날 정말 좋아해. 저번에 말했죠. 그 형이 나 더 좋아한다고. 봐봐요. 그 형이 나 더 좋아한다니까. 리노는 지성이가 자기 더 좋아한다던데. 근데 오늘로서 종결짓습니다. 그 형은 나를 더 좋아해요.
내가 제일 나이 많지.
몇 년생이냐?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
나? 너보다 2살 늦게 태어났어.
네?
귀여워. 막내서.
네, 아무한테나 윙크 좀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한지성 배.
안 나오지롱.
네. 나오지롱.
만지지 마세요.
통통.
발로 만지지 마세요. 만질 거면 손으로 만지세요. 발로.
손이야, 손이야.
나방이다, 나방. 나방.
하나, 둘, 셋.
됐다. 리노가 계속 엉덩이 만져요. 고사할 거예요.
스티커 사진이나 좀 찍어볼까요?
아, 형이랑 제가요?
네.
들어오시죠.
미신 존재가 뭐 플러스 뭐.
아, 오자고요, 오자고요, 오자고요.
이런 거죠, 이런 거.
우리가 또 언제 이렇게 또, 어?
한국어!
조용히 말하면 안 될까?
이용 요금 04,000원. 나왔어, 나왔어.
치명적. 치명적.
이거 어디다 놔? 그래. 스테이가 발견하면 가져가겠지. 스테이 선물.
지갑에서 넣어. 근데 그 형은 화나면, 그러니까 내가 가까이 있잖아. 진짜 많이 가까이 있잖아. 화나면 엄청 쭈글쭈글대. 코는 왜 이러지? 진짜 짜증나게. 아, 냄새 나고 있어, 짜증나게. 아, 아, 짜증나, 짜증나 이러면서 옆에서 계속 들려.
진짜 옷이 왜 이렇게 정리가 돼 있는 거야?
난 계속 <laughs> 옆에서 듣고 있어야 돼.
지성이 손가락이 얼어버릴 것 같아.
일단은
턱 맞았어. Oh yeah. Oh yeah, my God.
It's a beautiful sky.
약간 이 두 사람은 멤버들 사이에서도 알아주는 환상의 짝꿍이다 싶은 멤버 그런 콤비가 있나요?
리노 형이랑 한이요.
아, 리노 씨 동의하시나요?
네, <laughs> 동의하는 것 같습니다.
네, 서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어떤 부분에서 잘 맞는 거죠?
서로 굉장히 좋아한다고요?
아까 말한 그 투닥투닥인가요?
아니요, 투닥투닥거리진 않고 그냥 서로 있으면은 말도 잘 안 걸고.
네. 말도 잘 안 건다고요?
그게 아니고 서로 장난도 비슷하게 치고, 네, 식성도 비슷하고 그냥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자, 오케이. 100일인 만큼 저희 축하하고, 저희 그동안 수고가 많았죠.
네. 자, 그러면 리더의 덕담을 들어보겠습니다.
뽀뽀해달라고?
진짜 시끄럽다 이거.
뽀뽀해달라지 않습니다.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뭐예요?
네, 오늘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이만큼 먹어요.
예. 자, 영광의 5번은 한이입니다, 바로.
자, 5번.
자, 리노 씨. 저 좀 리노 형이 괴롭혀요.
여기. 아, 빨리 빨리 빨리.
네, 한이 여기에요. 한이 여기에요.
자, 갑시다.
침대에서 누워있는 걸 왼쪽으로 누워있다 오른쪽으로 누워있다 이렇게 상세하게 우리가 알 수는 없는 거니까.
형 알잖아.
알긴 알지.
지금 잠깐 그 카메라 세팅 중이어가지고 카메라 조정과 원하는 진행을 위해. 여러분 이쁘죠, 응원봉?
우리 한이가 더 이뻐.
의미 있는 응원봉이네.
아이, 어디 있어 이거? 야, 리아 되겠다. 야, 리아,
잡았어.
오. 왔어, 왔어, 우리가 왔어.
퍼레이드.
오자마자 퍼레이드를 보는구만. 일단 머리띠를 사자.
어? 진짜? 너 아주 제대로 놀아보자 이거구나.
오늘 제대로 놀아야지. 아, 그럼 나 토끼 할래.
나 다음 주 간다.
어휴, 나 기린 할래 그럼.
기린?
어. 됐다. 이걸로 해야겠다.
하나씩 가자.
그래.
이때 한이 누군가를 데려온다. 섹시. 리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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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노.
오늘 정말 섹시한걸?
자, 이때 그 둘은 들어가고 리더 방찬.
조금 무섭군요.
우리 리노 형은요, 항상 겉으로는 정말 투덜투덜도 많이 되고 막 뭐 좀 갖다 줘 하면 아 싫어, 아 싫어, 막 와, 니가 왜 이러는데 <laughs> 솔직히 항상 그러면서 먼저 다 해주는 형이에요. 항상 약간 츤데레라고 하죠. 맨날 뭐 약간 친친대면서 목말라 이러면 아 뭐 어찌 저 목말라 하면서 뭘 딱 갖다 주고 그런 포인트에 또 제가 또 설레죠.
야, 물을 갖다 줘?
오케이.
너만 가능한 거야? 야, 물 갖다 주기는 해? 야, 나 리노 형한테 물 갖다 달라면 입에다 휴지 물릴 거야.
매운 걸 잘 먹어. 우리 중에서 제일 잘 먹을걸?
아니야, 리노 형이 더 잘 먹어.
리노 잘 먹어?
나 매운 거? 어, 잘 먹지.
나 나랑 있을 때 매운 걸 안 먹었어.
리노랑 남산 간 이야기. 아, 리노 형이랑 남산을 갔을 때 그러니까 딱히 뭐 계획이 있어서 간 건 아니고 형이 저녁 먹으러 가죠. 뭐 그때 어떤 녹음이었지? 이번 고생 앨범 녹음이 끝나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가죠. 그때가 한 6시인가? 그때쯤이었는데 밥 먹으러 가자고 해가지고 동네인 줄 알았어요. 동네인 줄 알았는데 택시를 타길래 왜 택시를 타지 했는데 남산을 가죠. 전 남산 가는 줄도 몰랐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형이 저를 이제 그냥 납치한 거죠. 네. 저를 이제 납치해서 이제 뭐 돈가스가 잘한 집이 있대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서 먹고 원래 오려고 했는데 근처가 네, 남산이라서 한번 들었었는데 되게 뭐가 오랜만에 오니까 그러니까 우리 작년에 마지막으로 갔었나? 그때 작년에 마지막으로 간 거 같았는데 네. 올해가 처음인가? 올해는 처음인가? 어쨌든 되게 오랜만에 오니까 되게 좋았고.
베이비.
야, 그거 이거 내 거야.
내 엉덩이에 소유권을 갖지 마, 님들.
나만 만질 수 있다고.
아니, 내 엉덩이 내 거예요.
너도 내 거 맨날 만지잖아.
안 만져.
뭐래, 씻고 나면 맨날 지가 만지면서.
어?
무슨 얘기 해볼게.
아, 자꾸 옆에 있는 놈이 만져요.
<laughs> 내가 먼저 만졌다고. 자, 빨리 빨리 무슨 얘기. 오케이, 듣고 싶네.
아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어.
내가
진짜 많으면 안 좋은 거라는.
안 좋다고?
난 좋아. 난 싫어. 난 좋아. 너 싫어?
우리 같이 연인 있게 하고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필름값이 비싸서요. 아니, 아저씨 가만히 계세요.
아, 그걸 왜 나. 자, 하나, 둘, 셋.
아니, 여기
좋아요.
웨딩 사진이야?
둘이 팔짱 끼고. 하나, 둘, 셋.
베이비, 그건 안 돼. 카메라 있어.
자, 하나. 너가 맨날 나한테 해주는 그 말 있잖아. 뭐? <laughs> 내가 미션이 있거든?
뭐라고?
내가 미션이 있어.
응.
우리 멤버들한테 들을 말이 있어요.
아, 사랑해.
그래.
사랑해, 형아, 화이팅.
됐다. 좋아!
진호 형이 며칠 전에 제 침대에 도토리 놓고 갔어요. 진짜 싫더라고.
어? 알겠어요. 안녕.
진짜.
알았어.
형 알지?
뭐야?
알지?
왜 갖다 놨어?
알겠어요. 제가 방송으로 해명할게요. 본가에 갔다가 이제 추석 때 이제 가족들 만나, 아이고 왜 이래 이거. 이제 본가 갔다가 이제 금방 이렇게 있는데 도토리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뭐 한이 생각나가지고 다람쥐잖아요, 한이가. 뭐 이렇게 생각이 나가지고 그냥 하나 이렇게 갖고 와서 줬어요.
아.
네.
내랑 결혼하자. <laughs> 내랑 결혼하자.
내랑 결혼해 줄래?
내랑 결혼해 줄게. 평생 돌문어도 사줄게. 우리 둘이 알콩달콩. 아, 결국 어느 정도 예상을 했는데 또 형이냐?
그래, 운명을 받아들이자.
이제 우리가 또 붙게 되었잖아. 스테이가 맨날 항상 우리 붙어있는 것만 보잖아.
응, 그치.
근데 공교롭게도 또 붙었어. 이 정도면 운명설 하나 제기해봐도 되지 않을까?
일단은 1월 1일 디스패치에 우리 둘이 뜨지 않을까 <laughs> 라고 조금 생각해보기도 하고. 그럼 나는 혼자 영화 보러 갈래.
쉬는 날이 있다면 혼자 영화 보러?
나랑 같이 가자.
아니, 혼자 간다고 그랬잖아. 혼자 간다고. 혼자 간다니까.
나랑 같이 가자.
혼자가 뭔지 혼자가 뭔지 몰라?
나랑 같이 가자. 형아랑 나랑 하나야. 형아랑 나랑 하나라고.
좀 더 빠르게 이것은 run away. I'm on the elevator. 난 올라갈게. 어두웠던 내 과거 탈출해 내 깜깜했던 앞길을 비춰 미쳐버릴 듯 지겨운 시간 잊혀져 버릴 듯 이 길을 뛰어. 외면하던 새로운 시작의 종소리가
이제 손을 잡아주면서 이제 저를 긴장을 풀게 해준 것도 있지만 이제 박자를 같이 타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정말 고마웠어요. 지성이 피디님이 랩 해보라고 하셨을 때 손 잡아준 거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 그거 덕분에 잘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 랩 실수한 거는 너가 손 안 잡아준 건가? 그것 때문인가?
그래도 진짜 고마워.
너가 나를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마음이 그런 좋아하는 마음이라든지.
내가 형을 좋아하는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좋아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나도 모르겠어.
<laughs> 뭐라고? <laughs> 센 느낌 있어. 나는 가끔 형 저녁에 보면 뒤에서 날개가 보여. 빨간 날개가. <laughs> 무서워.
저녁에 내가 무서워?